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제가 제일 많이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아침부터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조명이 시스템이 바뀌어가지고 이게 스위치를 까딱까딱 켜고 끄는 게 아니어서 저도 잘 몰라서 위에서 한참 헤맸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지혜에 대해서 오늘 시간이 좀 많이 갔기 때문에 빨리 짧게 짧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지혜는 우리는 학대와 시기가 있는 이런 세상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위로가 필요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 이 땅에서 우리를 위로해 줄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지혜로 얻어야 하는 것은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를 위로해 줄 자는 주님뿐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은 오직 주님 한 분뿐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상의 노래 중에, 유행가 중에 여러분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설교하면서 이 노래를 찬양처럼 <laughs> 함께 좀 나눴던 적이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노래를 사실은 신앙의 고백으로 자기가 주님께 받은 것들로 써놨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여러분의 노래를, 여러분이라고 하는 노래를 세상 사람들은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라고 하는 이 노래의 질문 가운데 그 노래의 마지막 가사처럼 여러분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리고 그 원곡자의, 원작자의 마음을 담는다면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라고 하는 이 질문의 원래 뜻은 주님만이 우리의 위로가 되십니다 라는 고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을 잘 가르쳐주고 있는 권위 있는 교리문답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교리문답서 하면 소요리문답이라고 대답하시죠. 대소요리문답, 대요리문답과 소요리문답이 있는데 그 이전에 15세기에 제 알고 있기로는 15세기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훨씬 더 권위 있었던 그런 교리문답서가 있습니다. 독일의 하이델베르크라고 하는 지방이 있는데 그 하이델베르크에서 요리문답을 만들었어요. 왕이 직접 한 3년 정도 기간 동안 골방에 틀어 앉아가지고 신학자들과 함께 교리문답서를 우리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게 할 것인가, 그걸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그렇게 교리문답서를 만든 게 있는데 그것을 우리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1문답에 뭐라고 나오냐? 항상 제일 중요한 게 제일 먼저 나오죠. 1문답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이거예요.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에 대한 대답은 우리가 방금 고백했듯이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좀 바꿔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 우리의 사나 죽으나 유일한 위로입니다 라고 첫 번째로 고백하게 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의 위로자는 오직 유일하신 주님만이 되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에게 위로를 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상처가 있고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렵다 할지라도 그 어떤 것에 또는 그 누군가에게 위로해 달라고 손을 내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 전도자가 보기에, 전도자가 이 세상을 다 살아보고 다 겪어봤는데 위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제가 늘 위로 예배를 집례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아무리 호상이라고 해도요, 유족들에게는 호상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호상이라도 가족들은 항상 거기서 울고 계시더라고요. 아무리 우리 어머님이, 우리 아버님이, 우리 할아버지께서, 우리 할머니께서 천국 가신 것을 알고 있어도 지금 당장에 내가 그분과 대면할 수 없고 그분과 대화할 수 없고 그분을 만질 수 없고 그분과 교제 나눌 수 없음에 아쉬움에라도 가슴 아파하시고 눈물 흘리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는 위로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늘 전해드리는 말씀은 우리의 위로는 주님뿐이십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천국에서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고 주님께서 지금보다 더 좋은 것들로 그 주님께서 데려가신 우리 어머님과 아버님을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함께 하시고 복 주시고 계시다라고 말씀으로 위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위로가 되시는 분 오직 주님뿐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마음의 어려움과 상처들이 있을 때 주님 앞에 위로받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소득이 조금 적어도 평온한 삶을 구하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넘치는 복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도 넘치도록 복 주시겠다고 말씀 가운데 약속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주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셨고 우리의 마음속에 허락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아멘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이고 아멘으로 살아가는 것이지, 반드시 나는 이것을 얻어야 해, 그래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목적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고 분명히 또 성경 가운데 기록하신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라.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또한 성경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목사님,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넘치도록 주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목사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넘치는 복을 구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맞습니다. 넘치는 복을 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똑같더라도 그 마음 중심을 주님께서는 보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주님을 위해 사는 사람이 있고 나를 위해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은 사람은 알지 못하지만 주님은 그 중심을 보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이 욕심이라면 주님께서는 들어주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가 정말 주를 위하여 구한다면 허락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청년들에게도 늘 같이 나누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 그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가 다니엘 기도회 할 때 현승호라는 분이 나오셔서 간증하셨어요. 설교 때 정말 많이 인용하거든요. 그리고 김미진 간사님도 우리 교회에 오셔서 한번 같이 이렇게 시간 나누셨죠. 간증하셨죠. 그분들 정말 엄청난 부를 누리고 계십니다. 선교만 100억을 하셨대요. 현승호 대표님은 100억을 번 게 아니라 100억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혹시 이게 휴대폰 누구? 집사님, 이거 이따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현승호라는 분은 100억을 선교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부산 영락교회도 그러한 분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분 근데 영상을 보면, 인터뷰 영상들이나 또 다른 매체들의 영상을 보면 제가 딱 느낄 수 있는 건 똑같은 컨텐츠예요. 지금 뭐 인터넷 강의 안 하는 사람 있습니까? 많이 하시죠. 근데 왜 그분은 그렇게 수백억씩을 벌까요? 인터넷에 한 기사 보니까 1000억대 자산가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1000억대 자산가. 저하고 나이 차이 얼마 안 납니다. 근데 그 사람은 1000억대 자산가고 100억씩 헌금하는, 100억씩 선교하는 그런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사람을 그렇게 물질적으로 크게 쓰실까? 그분에게 딱 느껴진 건, 아, 저 사람은 진짜 욕심이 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감동 주시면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10억이든 100억이든 1000억이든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면 그냥 하는 사람이구나. 김미진 간사님에게도 똑같이 느꼈어요. 아, 하나님께서 그를 치시고 그리고 그에게 깨닫게 하시고 내가 널 쓸 테니까 너는 내 도구로 사용되라. 아멘하고 순종해 나갈 때 김미진 간사에게 100억을 하나님 주시던 1000억을 주시던 하나님께서 쓰라고 하시면 거기에 그냥 흘려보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 중심을 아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거예요. 넘치는 복을 주시고 넘치는 복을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욕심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이야기지, 내가 100억 얻어가지고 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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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그런 욕심 다 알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욕심은 결국 죄를 낳게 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결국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어갑니다. 욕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감사가 없는 것입니다. 욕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만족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감사하고 만족한 삶을 살아가라고 권면합니다. 그래서 잠언 15장의 16절과 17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잠언 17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평안에 인생에 참 행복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오늘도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주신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면서 주님께서 오늘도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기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우리의 소득이 내 생각보다 부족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평안을 구할 수 있기를, 주님 앞에 그렇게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그 가운데 더욱 풍성한 소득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돈을 위해 수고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 수고하자.
할렐루야. 어떤 교회들 보면요, 이게 사명 감당해 나가면서 이게 파트로 어떤 일들을 맡으면서 수당이 붙는 교회가 있어요. 참 좋은 교회죠. 찬양인도 한 번 더 하면 10만 원 수당 더 붙고요. 위에서 방송실 보조하면 5만 원 수당 더 붙고요. 정말 좋은 교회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 제 신앙대로 보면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지금 이 땅에서 받았잖아요. 그러면 하늘에서는 받을 복이 있다 없다? 없다고 분명히 나와 있어요. 저는요, 제 신앙으로, 제 개인적인 신앙으로 성경 가운데 비춰볼 때 저는 교회에서 그거 주신다고 하면 감사해 받겠습니다. 감사해 받겠지만 저는 그래도 하늘에서 받는 복이 더 좋을 것 같아요. 할렐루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래서 정말 많은 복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못해서 쓰임받지 못하는 것보다 내가 그곳에서 정말 헌신하고 수고로움으로 주를 위해 수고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고단한 삶을 살아갑니다. 분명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애쓰도록 살아가게 우리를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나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가 미우셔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거예요. 그 고단한 삶 가운데 주님을 찾게 하시고 그 고단한 삶을 주를 위해서 고단한 삶을 살아갈 때, 노력하며 애쓰며 살아갈 때 주님께서 그 일한 대로, 그 행한 대로 갚으시리라 분명히 성경 가운데 약속하셨기에 일한 만큼 30배, 60배, 100배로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에게 갚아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갈 때 세상에서 살기 위해서 돈을 위해서 수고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돈을 위해서 수고하기보다 주를 위해 수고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이렇게 또 생각하실지 모르실 거예요. 목사님, 그러면 저 오늘 회사 때려치고 이제 교회 와서 교회 일할까요? 제가 말씀드린 건 그것이 아니에요. 똑같이 돈 벌더라도, 똑같이 회사에서 일을 하더라도 내가 먹고 살려고 돈 벌려고 하면 아유, 오늘 또 나한테 이렇게 어려운 일들을 또 시키네, 왜 또 나한테만 시키나, 그것이 아니라 아, 정말 이 일들을 통해서 내가 여기서 힘들고 어렵지만 저 한 사람이 나를 통해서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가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자. 한 번이라도 더 내가 그에게 선행을 베풀고 그를 품어주고 내가 좀 더 희생하며 내가 좀 더 나누어주며 살아갈 때 똑같은 직장생활 하더라도 주님께서 그 가운데 더욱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돈을 위해서 수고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수고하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따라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우리가 지혜로 얻어야 할 것, 따라합니다. 주 안에서 함께하자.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빨리 넘어갈 텐데요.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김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 있어서 지식과 생각의 일치, 그것이 함께 되어지는, 그러니까 좀 더 쉽게 말하면 그냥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는 동역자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절대로 혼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두시지 않으셨어요. 너희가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고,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삼겹줄은 누구도 끊어뜨릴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잘난 사람 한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 셋을 모아 쓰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럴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복주시기 위해서 함께 하라는 거예요. 함께 이 한 가지 일을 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도 복을 주시고 저 사람에게도 복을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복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함께 하라는 거예요. 함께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12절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우리 조금 있으면 특별 새벽 기도회 합니다. 혼자 기도회 새벽 기도회 나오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나 서로 조를 짜가지고 우리 목장에서 서로 전화해 주는 거예요. 서로. 집사님 일어났어요. 권사님 일어나야죠. 아유, 늦었어요. 빨리 나오세요. 그러면 우리 특새 성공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는 함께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전도 혼자 하려면 얼마나 부담스럽고 어려워요. 그러나 같이 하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더 큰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에서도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133편 1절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각 지체로 부르셨다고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일하는 사람이 있고 발로 일하는 사람이 있고 또 머리로 일하는 사람이 있고 또 가슴으로 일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 각자의 모습대로 다른 모습으로 다른 달란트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지만 그 모든 것들이 누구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사람이 연합한다 못한다? 못한다. 3명 이상 모이면 꼭 싸운다 안 싸운다? 싸운다. 왜 그럴까요? 제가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까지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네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쉽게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주를 위해서 손해봅시다. 이거 안에서 그런 거예요. 이거 안에서. 주님 위해서 손해보는 거죠. 아까도 제가 직장생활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죠? 그 사람을 위해서 한 번이라도 더 섬기라 그랬잖아요. 어제 제가 설교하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집에서 잠잘 때 취침등 스위치 켜고 끄는 거, 그거 별거 아니잖아요. 그거 내가 하는 거예요. 자다가 일어나서 목마른데 그러면 물 한 번 떠다 주는 거예요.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 갖고 싸운다 안 싸운다? 그거 갖고 싸운다. 별거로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거 갖고 싸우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도 주를 위해서 수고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연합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해보는 삶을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연합할 수 없는 거예요. 교회도 똑같습니다. 보니까 교회 신앙생활 해보니까 저부터도 손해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안 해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마음 주실 때부터 저는 어떻게 하냐, 그냥 제가 손해보고 살아가야겠다. 바보처럼 삽시다. 그렇게 하면서 노력하고 있어요. 저도 잘 안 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바보가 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그렇게 바보처럼 살아갈 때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큰 은혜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따라합니다. 우리의 위로자는 주님뿐이십니다. 다른 무엇도 기대하지 맙시다. 두 번째입니다. 욕심내며 소득 구하기보다 감사하며 평안함을 구합시다. 세 번째입니다. 돈을 위해 수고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 수고합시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내가 죽고 주님 안에서 함께 합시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이 네 가지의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지혜를 기억하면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귀한 삶의 지혜, 신앙의 지혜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사모하며 기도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에게 귀한 성령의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열매들을 풍성하게 나타내시며 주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 간증거리들이 풍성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들과 연약함들은 치료되고 회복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신명기 28장의 축복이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피곤은 사라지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과 능력이 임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방해하고 시험하는 악하고 더러운 마귀 사탄 귀신들아 다 떠나갈지어다. 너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묶임받고 저주받아 무저갱에서 다 멸망당할지어다. 주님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천군 천사 보내시사 지켜보호하여 주시며 불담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시는 부산영락교회 권속들 하루의 가장 첫 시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또한 귀한 마음과 정성과 예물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이 예물을 받으시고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복을 더하여 주시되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허락하여 주시며 30배, 60배, 100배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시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